공대생 필수 최고의 노트북 바로 이거. 느낌표. MSI 이천이십사 프레스티지 십육 AI Studio는 최신 인텔 코어 Ultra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지포스 RTX 사천오십 그래픽카드가 함께해 고사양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서도 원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면 크기는 사십 점 육 센티미터로 넉넉하고 일 점 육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노트북으로 엠에스아이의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소비 전력은 천이사공 브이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케이씨 인증을 통해 안전성 또한 확보하였습니다. 에이에스 서비스도 잘 갖춰져 있어 제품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MSI 고객센터를 통해 쉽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출시된 이 모델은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 다재다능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한 선택입니다. 전반적으로 MSI 프레스티지 십육 AI Studio는 성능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